먼저 봤던 거. 자, 다음 세수 에이비씨의 대소관계를 나타내라 라고 했네. 자, x가 이분의 파이로 갈 때 a의 극한값부터 가보면, 자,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를 t로 치환한 다음에 극한값 생각해 볼게요. 자, 그럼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얘는 여기다가 두 배 한 거니까 이티 곱하기 코시컨트, 얘는 이분의 일 더해줬네 여기다가. 그래서 이분의 t 이렇게 되겠지? 그리고 코시컨트는 사인의 역수니까 사인 이분의 t분의 이티 이렇게 써주면 얘 극한은 계수의 비, t 앞에 있는 거 이분의 일, t 앞에 있는 거 이, 계수에 비해주면 a는 사의 극한값을 갖는다라는 걸 알 수 있고, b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얘 극한값을 구하래. 자, 이번에도 영분의 영꼴인데 코사인 갖고 있으니까 사인으로 바꾸기 위해서 일 더하기 코사인 x를 분모 분자에 곱한다. 마찬가지로 일 플러스 코사인 삼 세타를 분모 분자에 곱한다. 그럼 얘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사인 제곱 x의 x제곱에 일 더하기 코사인 x 더하기 limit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얘는 세타 제곱분의 사인 제곱 삼 세타 곱하기 일 더하기 코사인 삼 세타분의 일. 그럼 얘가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일분의 일 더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일 더하기 일분의 일 해주면 이분의 오다라는 게 나오겠죠? 그래서 b는 오가 되고요.
자, C에서 조금 어려웠을 건데, 자, 두 개의 극한의 합. 자, 일단 앞쪽에 있는 극한은 x가 영으로 갈 때 사인에서 영으로 가는 게 탄젠트 삼 엑스니까 분모에 탄젠트 삼 엑스 만들고 분자에도 탄젠트 삼 엑스 만들어준 다음에 원래 있던 x 갖고 와서 극한값 구하면 되죠. 영으로 가면 얘 영으로 가고 얘 영으로 가니까 앞에 있는 거 일로 갈 거고요. 뒤에 있는 거 삼으로 간다라는 거 알 수 있고, 뒤에 있는 거 이제 얘의 극한값 구할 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얘 앞으로 나오고 얘 앞으로 나옵니다. 그러면 삼 로그 x에 이 로그 sin x가 되고, 여기서 얘의 극한값 구할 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 곱하기 얘 로그 x분의 sin x 해주면 얘가 일로 가는 거잖아. x분의 sin x 만들고 x를 곱하는 거야. 그런 다음에 여기 진수끼리의 곱은 로그끼리의 합으로 써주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에 로그 x분의 sin x 더하기 로그 x 분의 삼 로그 x. 따라서 x분의 sin x 얘가 일로 가니까 로그 일은 영 되겠죠. 그러면서 남는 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이 로그 x분의 삼 로그 x가 된다. 그래서 이분의 삼이라는 극한값이 나온다. 뒤에 있는 얘의 극한이 이분의 삼 되니까 삼 더하기 이분의 삼 돼서 이분의 구가 된다라는 거지. C가 이분의 구야. C가 이분의 구. 그래서 대소관계 따지면 B가 제일 크고 그 다음 C, 그 다음 A 순이다 라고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죠.